네, 모자용 바늘이 이렇게 짧은 모자용 바늘이 없을 때 줄바늘 두 개로 코 잡는 거 알려드릴게요. 줄바늘 두 개 준비하시고, 네, 뜨실 실 준비하신 다음에 예를 들어 100코를 잡는다 그러시면 한쪽에 50코를 잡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네, 100의 절반인 쉬운 코를 한쪽 바늘에 껴시고 다른 바늘에 나머지 코를 뜨면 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해서 총 100코를 잡았습니다. 50코, 50코. 근데 원통으로 뜰 때는 한 코를 더 잡아주세요. 이건 코로 쓸 게 아니고요. 일단 한 코를 더 잡아서 101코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모아서 이제 이 코가 꼬이지 않도록 요렇게 해서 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뒤에 처음에 코 잡았던 바늘을 쭉 빼주세요.
네, 이렇게 쭉 빼주시고 여기 꼬이지 않도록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뜰 거거든요. 이게 모자 바늘보다 일반 바늘이 이 대바늘 길이도 길어요. 이렇게 길거든요. 많이 길죠. 그래서 근데 굳이 모자를 떠야 되는데 모자 바늘이 없다 그러신다 그러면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뜰 거예요. 근데 첫 코, 우리가 100코가 필요한데 101코를 잡았잖아요. 요 코를 요 처음과 두 번째 코 사이에 넣어줄 거예요. 바늘이 기니까 이쪽으로 살짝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빼고 얘도 이렇게 잠깐 대를 짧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첫 코를 오른쪽 바늘로 옮겨주시고 이 마지막 코, 마지막 101번째 코를 이 첫 번째 코에 이렇게 엎어줄 거예요. 엎어주고 첫 번째 코는 다시 원래 있던 왼쪽 바늘로 옮겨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실을, 이 편물을 이런 작업이 없이 그냥 뜨게 되면 여기가 벌어져서 안 예쁘거든요. 그걸 이렇게 해주고 나서 뜬다면 이 벌어지는 거를 실을 당겨서 오므릴 수가 있어서 벌어지는 거를 충분히 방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주신 다음에 이제 뜨시면 되죠. 이제 그 작업이 끝났으면 이 바늘은 쭉 빼서 이렇게 쭉 빼주시고, 이 지금 여기 뜨고 갈 거잖아요. 그럼 이 바늘 얘도 일단 쭉 빼주시고 이 바늘의 끝을 가지고 와서 위에 바늘과 연결된 끝에 바늘로 뜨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떠주시면 요게 계속 벌어지지만 여기 한 번을 매듭을 짓고 가셔도 돼요. 여기서 매듭을 한 번만 짓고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매듭을 짓고 이제 떠주시면 돼요. 요 위에 꼬리 잡고 바늘을 갖고 오셔서 이제 쭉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50코를 떠주시고 이 뜨는 방법은 그 여밈없는 대바늘 뜨기와 비슷해요. 바늘 두 개로 뜨는 거는 이렇게 뜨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한 단째를 뜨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50코를 뜨시면 네, 이렇게 한 줄이 끝났으면 뜨신 바늘은 그냥 쭉 빼주세요. 빼주시고 돌려서 이 바늘 뜰 차례니까 그 바늘의 끝에를 가지고 와서 뜨기 좋게 빼신 다음에 네, 뜨시면 돼요. 여기도 갈라지는 부분이니까 첫 코는 좀 이렇게 이렇게 좀 당겨서 해주세요. 갈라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쭉 떠주시면 됩니다. 모자 바늘이 없어도 충분히 모자는 뜨실 수 있고요. 조금 이렇게 손에 안 익어서 불편하고 막 그러실 수 있는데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자 바늘을 쓰다가도 이렇게 두 개로 떠야 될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방법도 알고 계시면 좋을 듯 합니다. 물론 대바늘 그냥 4개로 뜨면 제일 좋긴 한데요. 요즘은 또 줄바늘을 많이 사용을 하시니까 네, 요렇게 양쪽을 한 단씩 떠봤습니다. 이렇게 뜨면은 꼬리실 있는 대로 다시 되돌아왔잖아요. 그래야 한 단인 거예요. 양쪽이 똑같이 한 단.
기준은 꼬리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꼬리실 있는 데까지 와야 양쪽이 같은 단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뜨시면 뜨신 바늘은 또 쭉 빼서 이렇게. 근데 이 방법 하실 때는 이렇게 좀 편물이 꼬이지 않도록 잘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위에 이제 하얀색 바늘 뜰 차례니까 이 바늘의 끝을 가지고 와서 또 뜨시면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뜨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